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저희 매매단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매매단지는 십 층 건물입니다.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 SKV1 매매단지는 수원역 바로 뒤에 직선거리로 십 분 거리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그 안에 만 오천 대 중고차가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 그 중에서도 오늘도 실속 있는 화물밴을 가져 나왔습니다. 요즘 좀처럼 보기 힘든 깨끗하고 좋은 차, 가격, 성능 모든 것이 좋은 차 다 만족할 수 있는 화물밴 오 인승 가져 나왔는데요. 이 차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우리 이 차를 소개할 때는 바로 차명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오 인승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오 인승이고요. 거기다가 윈도우밴입니다. 판넬밴이 있고 윈도우밴인데 이것은 오 인승의 윈도우밴, 그리고 등급은 프리미엄입니다. 프리미엄, 높은 등급, 레벨가 높다, 즉 옵션이 많다는 얘기죠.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녹한 오만 천 킬로미터, 이천십사 년에 오만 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의 옵션 좋은 차 윈도우밴, 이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은색 주색이죠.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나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인승 밴입니다. 그랜드스타렉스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오만 천 킬로미터, 이게 중요합니다. 앞에 유리 투명하고 깨끗하죠. 본네트도 깔끔하죠. 앞에 휀다, 그리고 앞에 그릴 멋있습니다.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오고요. 범퍼도 깨끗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오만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윈도우 밴입니다. 판매 가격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정말 좋습니다. 후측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가운데 문에 보시면 쪽문 보이시죠? 글라스밴. 이게 신차 가격에서 이십만 원 옵션이 들어가는데 가운데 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콕방지에서 뽁뽁이도 있고요. 차가 이렇게 듬직하고 멋있습니다. 특히 윈도우라서 차가 더 멋있고요. 타이어 앞뒤 내기 깨끗하고 휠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멋있고 또 실용적인 차, 바로 오 인승 밴, 윈도우 밴입니다. 참 좋은 차입니다. 뒷모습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 범퍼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 이렇게 뒷모습 보더라도 듬직하고 멋있고 실용적이고 심하게 사용감도 없을 만큼 깔끔합니다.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에 보시면 화물칸 안에 바퀴가 있죠. 네. 전차주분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두 개를 가지고 다닐 정도로 관리했던 차입니다. 스페어 타이어 휠 그대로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여유분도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요. 화물밴인데도 불구하고 바닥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옆면도 깨끗하고 천정도 깨끗하고 정말 화면이 왜 이렇게 깨끗하나 싶을 정도의 깨끗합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 실주행 그릴에 사용감도 거의 없을 만큼 깨끗한 실내 공간, 스페어 타이어 두 개 그냥 드립니다. 아주 좋습니다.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앞좌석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질감도 좋고요. 색깔도 좋고 쿠션도 좋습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어서 옆구리 터진 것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은 이제 공간이 좁죠. 아시다시피. 그래서 사람 타기엔 좀 불편합니다. 그냥 물건 적재함이나 이런 것을 쓰면 되고요. 바닥도 깨끗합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천정도 깨끗하고 앞뒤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되는데 화물차인데 화물밴인데 이렇게 청결하게 깨끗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입니다. 이 차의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죠. 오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오만 천 킬로미터. 참 짧은 주행거리. 판매 가격은 영상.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조수석, 운전석 시트 정말 깨끗하죠. 심하게 잔주름이나 뭉쳐있는 것도 없이 아주 평평하고 균일하고요. 실내가 넓고 쾌적합니다. 대시보드 위에 보면 이렇게 천을 깔아놨죠. 빨간색. 보기 싫으면 그냥 걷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 이거 올려놓은 이유는 햇빛 반사도 막아주고 햇빛 차단도 되어주고 열 차단, 자외선 차단, 그리고 물건 올려놓을 때 쏠림도 막아주고, 그리고 멋도 있고 다용도 공간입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상단 매립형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밑에 오디오 기능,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또 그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는데 이런 옵션이 많은 차입니다. 기어봉 손잡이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됩니다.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되고 조수석은 그냥 열선 시트만 되는 거고요. 에어컨 히터로 잘 나옵니다. 그래서 뜨거운 바람, 미지근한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오디오 잘 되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작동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상단의 내비게이션 기능입니다. 내비게이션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녹색, 노란색, 빨간색 경계선이 있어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화질도 깨끗하고 선명하죠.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이렇게 앞뒤 투 채널입니다. 이십사 시간 있는 블랙박스가 우리 고객님과 차를 지켜줍니다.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다는 것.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 튼튼하고 좋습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죠. 잔고장 없죠. 튼튼하죠. 가성비 좋죠. 배터리도 델코 배터리 강력하죠. 흠잡을 데 없습니다. 가성비 좋습니다. 역시 좋은 차. 바로 씨알디아이 엔진의 엔진. 손볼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타시면 됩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오만 킬로미터 말 그대로 타이어 상태도 깨끗하고 휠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뒤 네 개 상태 좋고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전손, 침수, 영업이력 하나도 없죠. 확실하게 없습니다. 자동차 그림 보시면 조수석 앞펜다, 조수석 앞펜다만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 하체는 이렇게 보신 것처럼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점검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미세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 확실하게 보증이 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안심하십시오. 성능점검 보험료가 우리 고객님을 더욱 안심있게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마음껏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계약도 가능하고요. 출고도 이전 등록에서 보험가입까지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차의 결제 방법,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어떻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은 사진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결제 방법부터 먼저 안내를 해드릴 건데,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합니다. 현금, 카드, 할부 금액은 똑같습니다. 차값은 똑같지만 결제 방법은 우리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카드로 결제하신다 그러면 카드는 별도의 수수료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카드는 무이자 할부는 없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카드 회사에서 무이자 할부는 아직까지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카드, 할부, 현금 금액은 똑같습니다. 단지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혜택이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점검을 맡았기 때문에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모든 중고차는 똑같습니다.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미세누유, 그리고 주행거리, 사고 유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확실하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서류 가능합니다. 등록증, 성능점검표 확실하게 보내드리고 원하시면 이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링크로도 연결해 드려서 다시금 핸드폰으로 또 이렇게 컴퓨터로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차는 결제할 때 세 가지 비용이 됩니다. 첫 번째 차값, 두 번째 이전비, 세 번째 보험료, 이 세 가지가 됩니다. 차값, 이전료, 보험료 모든 것은 다 현금 영수증 처리 또는 세금 계산서, 고객님의 요청이 없다 하더라도 의무적으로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발행됩니다. 차값에 의해서 이전비는 결정되기 때문에 실거래로 이전비 됩니다. 이전비는 다섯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건 추후에 말씀드릴 거고, 어쨌든 차값, 이전비, 보험료 세 가지가 들어간다는 것이고요. 모두 다 카드 결제, 현금 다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당일 결제 또 가능하지만 당일 계약만 하고 며칠 있다가 또 나머지 잔금 주면서 보험가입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가 출고될 때는 꼭 차값, 이전비, 보험료 세 가지가 다 해결됐을 때만 차가 출고된다는 것. 물론 경우에 따라서 출장 판매 같은 경우는 미리 어느 정도 계약금을 본, 건 다음에 직접 차를 가져가서 보시고 그 자리에서 마무리하면 차는 바로 인수인계하고 이렇게 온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정말 자신 있게 원해드립니다. 많은 차를 팔기보다는 단 한 대 차라도 우리 고객님에게 맞는 차, 실속 있는 차, 그리고 판매자가 자신 있는 차, 좋은 차만 골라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많은 차보다 단 한 분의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중고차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에 말고도 다른 거 여러 가지 궁금하다, 비교 견적도 가능합니다. 동일차, 동급차, 또한 가성비 이런 것들 다 원하시면 사진을 보내드려서 비교 견적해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수원역 뒤에 직선거리로 십 분 거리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언제든지 방문 전에 꼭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미리 매너 있게 사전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차의 실매물 잘 보셨습니다. 꼭 우리 고객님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문자, 전화 환영합니다. 바로바로 응대해드리는 확실한 서비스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 좋은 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그랜드스타렉스 오밴을 보셨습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오밴 윈도우 밴입니다. 윈도우 밴 등급은 프리미엄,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오만 천 킬로미터 주색의 무사고 차량, 윈도우 밴, 쪽문도 있죠, 통풍시트 있죠, 블랙박스 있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페어 타이어도 두 개, 화목한 너무너무 깨끗한 차, 이렇게 좋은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정말 좋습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